혜린 맥주 먹나? 뭐 드셔 얼른. 먹자.
소주 먹을 거야?
응, 한 잔 더.
혜리는 왜 안 와?
혜리 와야지. 세수만 하고 오라 그랬어. 아, 배고파.
먹어. 아, 뭔 살이 이렇게 많이 붙었어? 아까 살 없더니.
그거는 10,000원짜리야. 한 10,000원짜리가 더 나아.
응?
10,000원짜리가 더 낫다고.
10,000원짜리가?
양도 많고.
이게 10,000원짜리야?
로스난 거. 응.
아. 얼른 와, 혜리.
이거 잘라. 이거 좀 잘라줘.
그걸 찍혀, 얼굴.
이렇게 하나 더 줄게.
혜리 얼굴 다 찍혀.
야, 빨리 로션 발라.
발랐어.
아니, 뭐 금방 발라.
저기 있잖아.
쟤는 돌고 있는 거야.
응? 얼른 먹어, 앉아서. 뭐 로션을 금방 바르고 와? 오늘 참치도 먹고. 아니, 너 뭐 오늘 카페 간다 그러지 않았냐?
그러니까 오늘 늦게 온다 했잖아.
그러니까. 별.
오늘 일찍 왔어.
아, 궁금하니까 일찍 오지. 또 뭐 할까 해갖고.
소주 줘?
맥주 캔 일단 캔 하나 먹어. 천천히 먹어. 와인 먹을까?
와인?
아니, 왜 먹어?
와인도 먹고.
와인 먹고 병따개 사왔으니까 안 맞으면 닫아버리면 돼.
그래?
이건 샴페인.
응.
이거?
글쎄, 마주앙 되게 높은 거야.
근데 레드 와인이 이거밖에 없어.
아, 고기 먹으니까?
또 먹어.
다른 거 샴페인이야.
따봐, 그럼 따갖고 이 여기 많이 있잖아, 이거. 이거 막아놓는데. 맛있으려나?
다른 거 갖고 와, 내가 따줄게.
컵에다 닦아. 야, 여기다 따냐? 어디다?
응, 컵에다. <laughs> 귀여워.
다른 거 갖고 와, 내가 따줄게.
아니, 여기 있어.
여러분.
짱기.
아, 한 잔만 먹어. 먹어봐. LA 갈비. 아우,
와사비, 아, 여기 있구나.
다른 거 이거 사왔어?
그리고 이거 쿡쿡쿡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사와야 되는데 이걸 사.
또 있을 건데, 그럼.
그거 쿡쿡쿡 하는 거 맞는데?
이거 또 있어.
됐어.
됐어.
이거 한 잔 줘? 이거 하나 가득 차는 거야? 응? 그거 막에 바꿔. 저 사온 걸로.
엄마는 안 마셔?
엄마는 그거 안 좋아해.
어디 반잔만 줘봐.
아우, 포도주 냄새 난다.
됐어, 됐어.
레드와인 치고 이 마주하는 게 괜찮은 건데.
참치도 먹어. 먹자, 이제. 야, 야, 내년에는 열심히 술 먹게.
꼭 해야 되는데 꼭 꼈어?
건강하고.
아이고, 씨.
건강해 술 먹지.
난 술이 없네.
어? 건강해 또 술 먹지. 아프면 술도 못 먹어. 그래, 안 그래? 응.
내 잔이 제일 작네. 응?
와사비, 와사비. 어, 오, 많이 줬나 봐. 참치 먹어.
참치집에 앉을 자리 없어.
응. 바글바글하지? 그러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대목이야. 초장 갖고 와야 되는데.
어.
어머. 아니, 내가 가져올게. 음. 어떻게 좀 좋아? 참치집에 그래? 음.
응?
연말이라서. 아, 어떡하면 좋아?
뭐야? 뭐, 그게 뭔 상관있어?
사람이 이렇게 많다니까. 더러워.
먹어. 와인은 원래 참치하고 먹는 건데?
아니야, 레드와인도 먹는 거야, 원래.
어, 레드 와인은 고기하고 먹는 거야?
고기. 음.
음. 참치 녹기 전에 먹으면 맛있어.
음. 우리 참치를 연장을 두 번을 먹네. 어이, 참나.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어, 얼마 안 되니까 한 번 더 사야 되나?
응.
하루 그냥 놔둬야 되나?
그건 뭐래?
고기나 보관해놔.
보관해놔.
응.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나도 배고픈데 라면 하나 먹었는데 아침에. 그지?
응?
라면 하나 먹고. 음. 참치집에 안 사람이었어?
음.
어떡하면 좋아. 이거 먹어봐라. 이거 보들보들하다 이거. 응? 난 잘라 먹어야 되겠다.
나도.
뭘 잘라 먹어도 그냥 먹어. 응?
너무 커서 그잖아.
엄마는 그냥 입에 쌈 싸 먹어야 돼.
저번보다 더 좋게 준 것 같아.
고기가?
응.
응?
그래?
똑같은 거 아니야?
하얀 게 더 많아진 것 같아.
그래?
마찬가지야.
마찬가지겠다. 아버지가 더 잘 알아. 나는 몰라.
예, 미쳐서 그래, 지금.
응?
주방장이 미쳤어. 정신없어. 그냥 막 썰어서.
손님이 많아?
음.
맛있다. 그래, 이거 먹어봐. 응.
응.
응. 맛있다. 헐. 갈비 그냥 갈비 구워 먹는 거 같지 않냐?
응.
그게 갈비 떠먹는 거지, 이게.
갈비살.
응.
응. 어머, 여기 잠깐 한눈 팔 때.
에이.
되게 고소다.
어느 게가 고기?
아니?
그러니까 저 참치.
응. 요거.
기름기가 많아서 잘 쌈다리가.
먹고 또 굽고 해. 저거 끝나게 냅둬야지.
마늘도 있네.
마늘 그냥 껐어요, 그냥. 이거 끝나면은 먹고 고게. 내일은 떡국 끓여 먹을 거야.
음.
고기 듬뿍 넣고 잡채하고. 자기 딱 잡채 먹고 싶으면 얘기해. 이게 돌리면 되니까.
음.
뭐 먹는 거야? 초장 좋아?
응,
하나 줄게.
아니야.
왜?
이거 먹으면 돼. 초장 찍을 일이 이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
아, 한 해가 벌써 다 갔어.
아유,
어떻게? 올해 너무 빠른 것 같아.
한 해가 다 가면 또 한 해가 오는 거야.
아, 그러니까 또 1년을 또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음?
그냥 그 걱정이 생겨, 혜리야.
똑같이, 똑같이 살면 되는 거야.
얼마나. 응? 1년을 버텼는데 또 어떻게 1년을 또 버티나. 어떻게 그냥
뭔 소리야, 지금.
버티는 거야?
버텨.
죽지 묻지 가는 거야?
음.
응?
너무 힘드니까 사는 게.
<clears throat> 살기가 너무 힘든데 참치에다 소갈비를 먹고 있어?
아, 연말이니까. 이거 이제 사치 부린 거야, 사치. 진짜로. 혜리야, 우리 사치 부렸어.
응.
음.
입안에서 스르르 누가 이게 기름이 많아갖고 뭐 산다란가 보다 그런 건.
맛있어. 맛있어. 얼른 먹어. 혜리야, 먹어. <laughs> 와인잔이 없어갖고. 와인잔 있어야 돼. 너 네 거 샀잖아. 네 거기다 먹어.
아무데나 먹으면 되는 거야.
응?
응? 와인잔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와사비 찍어야지, 참. 응. 응. 오, 와사비 찍으니까 풍미가 있어.
이 와사비가 어디 건가 봤더니 농미원 거야.
뭐예요?
농미원. 농미원 걸 하나 사면 돼. 당신은 농미원에도 모르지.
응. 버섯도 꺼줄까?
어?
버섯 배부르지?
우유 흔들면 안 돼.
응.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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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자기는 천천히 먹어. 음.
오늘 진상하는 거 다 들어갈 거야.
막판에
응.
혀 꼬라 들어갖고. 그땐 찍는지도 몰라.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안 보지. 거기까지. 그래서 왜 사람들이 다 10분, 20분을 자른 줄 알아?
편집을 하는 거지. 징그럽잖아. 엄마 같은 경우도 그냥 넘겨버려.
응.
오늘 한백산 구독자가 와가지고 소갈비, 갈비탕을 사주네.
응.
한백산.
구독자한테 갈비탕을 사줬다고요?
어?
얻어먹는다고?
음.
한백산이 얻어먹고. 원래 한백산이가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요새 그런 거 없어.
음.
맛있지?
음.
음.
당신은 밑에 거 먹어.
고마워.
나는 질겨서 못 먹겠어.
응. 그럼 잘라. 내가 먹을게.
응.
심줄은. 가위 줄게.
그건 당신이 먹어. 가위 여기 있어.
응. 야야야. 응. 잘라라.
초장은 아 참치 찍어 먹으라고?
엄마 이거 싸먹잖아. 김 싸먹잖아. 어미.
응.
그만. 먹고 또 꿀 거야. 이거 식으면 맛없어. 이거 다 떨어지면 또 꿀게. 고기 많으니까. 고기 많아야 돼. 응. 먹고 또 꺼야 돼. 응, 자르라고.
주머니에 또 걸러놔.
휴지.
응?
<laughs> 원래 기본이요. 고기 있으니까. 이거 뭐야? 어우, 백혀갖고 안 나와.
아, 돌려야 나오는 거야, 그게. 뭐야, 너 발로 찼냐?
문 좀 봐.
누가 찼어?
내가 찼어요, 내가.
응? 뭐래, 얘가 찬 게 아니라 왜 아버지를 발로 차는 이유가 뭐야? 응?
약간 스쳤구만.
야, 응?
맥주 먹을 거야? 냉동실에 있어.
음.
응. 닭가슴살 삶았어.
맥주 얼었을 건데.
꺼내놓을까?
오래돼갖고. 한번 봐봐, 얼었네. 얘 하나 따보면 알지.
얼진 않았는데 되게 시원해.
는지 2시간 됐어.
그래, 꺼내놔야겠다.
접시 거기 있잖아.
뭐가?
자기 접시 줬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도 있고. 아무데나 못해.
어, 쇼. 얼겠다, 얼겠어. 저번처럼 그러면 안 돼.
아, 그건 네가 병 가져온 사람이 그걸 신경 써야 돼.
뭐 넣은 사람이 신경을 써야지.
난 안 넣어. 김치 좀 갖고 와. 닉닉하네.
냉이갈 때 신김치하고 먹어야 돼.
어떤 거 가져올까?
무김치.
무김치 갖고 올까?
아니다, 이건 또 무김치 먹는 건 안 어울리네.
배추 한 봉지 꺼내볼까 한번?
아, 겉절이하고.
겉절이 갖고 와?
맥주 줄까, 엄마?
이제 뭐 못 꺼내.
왜?
술 때문에.
아이 정말. 그럼 배추 하나 꺼내볼까?
응, 그러든지.
응.
나중에 놓은 거야.
그러니까. 한번 어떻게 됐나?
응? 여기다 빨래 좀 하자.
불을 한번 켜봐야 되겠다.